네 저희가 사주를 하나 가져왔는데 네. 하나 봐주세요. 이분이 누구시냐면. 근데 왜 얘기하기도 전에 재밌어. 벌써요? <laughs> 그런 느낌이 느껴지시? 네, 자꾸 웃음이 나요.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웃음이 나요 자꾸. 무겁지 않아. 근데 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나 원래 사주를 안 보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영상을 찍어 내가 사주를 받는 것이. 네, 재밌으세요. 그렇다 가벼운 사람은 아니에요. <laughs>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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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드릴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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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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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간 기운이 빡 느껴지네. 그렇다 <laughs> <노총각하게 웃음> 노총각에, <laughs> 노총각에, 노총각 하면 우리가 막, 아, 좀 노총각하고 좀 냄새나고, 아저씨 같고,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음. 음, 자기의 목표가 확실하고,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아직 도달을 못해서, 이런 결혼을 전제로 내가 꼭이 시점에 결혼을 해야 되겠다, 이런 건안 들어오거든요. 음. 근데 구, 굳이 결혼을 해야 될까 싶어요. 음, 잠시 잠깐 만나는 이성들은 있겠지만, 그냥 뭐 잠깐 동거라든지, 뭐 잠깐 연애라든지, 그렇게 해서 좀. 근데 사람 만나는데 굉장히 이분은 신중해요. 신중해요. 왜냐면 이게. 자기가 음. 일적으로 만난 사람과 진짜 내가 감정적으로 감정선으로 만난 사람은 확실하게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 음. 확실하게 구분이 돼서 내가 애정을 주고 사랑을 줄수 있는 사람은 이 사람은 한 사람이어야 돼요 한 사람만 봐 어. 그래서 쉽게 안 만, 못 만나는 게 아니라 안 만나요 음. 안 만나고 그리고 이분은 어떤 명예, 자기의 이름, 어떤 사회적으로나 위치 사업하시는 분은 아닌 걸로 보여요. 그런 거 있어서 뭔가 크게 들쑥날쑥이 없어요. 큰도그 이런 이제 뭐야? 높낮이가 없어. 그냥 쭉. 근데 이분은 뭐 상중하로 따지 우리가 인지도나 이런 명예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인지도를 보면 중상위권. 근데 자기가 아예 탑까지 들어가려고 하지도 않아요. 어... 만약에 그렇게까지 올라가자, 그럼 자기가 낮춰. 낮춰서 그냥 잔잔하게 길게, 하지만 굵고 길게 가요. 굴, 우리가 보통 굵고 짧게, 아니면 길고 얇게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분은 안 그래요. 굵고 길게 가요. 그리고 자기 철학이 좀 분명하신 분같아 음. 어떤 언어나 단어 선택, 어떤 행동에 대해 책임질 줄 알고 그런 분. 굳이 단점을 사람들이 찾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이 분은 자기가 그렇게 만들지도 않고 사람마다 성향이 다 다르니까 어떤 사람 은이 사람을 좋아하는 호불호가 갈리, 분명히 갈리겠지. 근데 호가 더 많아. 음. 아, 호가 더 많은 분이에요. 호가 더 많다고 했잖아요. 성격은 음. 어떠신 것 같아요? 성격 내가 지금 이렇 얘기하는 아, 거 아니야? 아예예예 맞아요 예예 맞는데 구체적인 음. 어. 약간 내가 아까 이거 사주 듣지, 그러니까 받지 않은 상태에서 되게 굉장히 유쾌하고 재밌다고 했잖아요. 계속 웃음이 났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 보면 그래. 본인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보면 좀 그러니까 미소가 절로 지어지는 사람이라고 해요. 음, 음 약간 자기가 내가 계속 철학적인 사람이다. 왜냐하면 자기 철학이 자기 가치관이 확고하게 있으면 흔들리지 않거든요. 이분은. 네. 근데 그렇다고 가볍지도 않아. 유쾌하고 즐거운. 유쾌하고 즐거우면 사람이 좀 가볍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이분은 뭔가 내면 단단해. 단단해서 흔들리지도 않고 뭔가 이제 막 여기저기 휩쓸리지도 않고 그렇다고 자기가 막 사람들을 막 자기 위주로 막 끌어당기지도 않아. 음. 참 희한한 분이다. 그럼 이분 올해는 어떠신 것 같아요? 올해요? 네. 올해? 뭐 좋다 나쁘다로 두 가지로 정의를 한다면 좋다, 좋다. 이분은 뭐 하는 것마다 주목을 받아요. 음. 주목을 받아. 음음. 그래서 이게 뭐 좋다 나쁘다 치면 나쁜 것들은 거의 없다. 음. 음. 올해도 좋다. 좋아요. 51. 50... 어. 자기가 한50 지금 54시잖아. 그렇죠. 51, 58까지는 계속 쭉쭉쭉이야. 그리고 응. 그 뒤로 이게 이 사람이 떨어지느냐가 아니라 잠깐 쉬어간다. 쉬어간다. 이분 뭐사주보고서 아까 성격도 얘기해주고 그랬는데 어떤 직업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이분이요? 배우 아니야? 노래는 아니고 사업은 아까 사업은 아니라고 얘기했고 그렇죠? 응. 뭐 연예인, 연예인 하면 뭐, 뭐 가수 아니면 연기자겠지. 근데 노래는 아니니까 연기자. 용의 자로 좀 보여지긴 해요. 이런 분들이 사업가 기질은 아니다 또. <laughs> 이렇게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업가는 아니야. 왜냐면 내가 사람을 끌고 가야 되잖아. 사업가든. 자기가 대표로 있으면서 사람들을 끌고 내가 막 진두지리를 해야 되는데 이러진 않아요. 이분이. 음. 응. 그래서 사업가는 아니, 아닌 걸좀 보여줘요. 그럼 이분이 누군지 말씀드리고 물어볼게요. 네. 이분이 누구시냐면 배우 유해진씨. 아, 진짜지. 이번에 영화가 공조2가 나와가지고 아, 가져왔어요. 아, 네. 유해진씨. 공조가 영화가 잘 될까 싶어가지고. 근데 원, 원도 그렇게 잘 됐다고 표현이 안 되긴 하지 않아? 공조2? <laughs> 어, 어떤 이제 기대는 있는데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고. <laughs> 어. 근데 많이, 이, 그러니까 주목은 받죠. 주목은 받으나, 이렇게 평가를 하잖아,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음. 근데 1편도 그냥, 그냥, 근데 2편도 뭔가 이제 좀 1편과 좀 맞물리는 그런 것들이 좀 있어 보여서, 음 그냥 공조만큼 했다 정도? <laughs> 너무 좀 사람들의 기대심이 많이 부풀려 있지 않아요? 그렇죠. 유혜진씨 사실 뭐 일이야 뭐본이뭐탑뭐 뭐뭐 그러니까 뭐 일보다는 사실 유혜진씨 하면 제일 궁금한거는 이제 왜 결혼을 안 할까 안 하느냐 못하는 거냐 안 하는 거냐 아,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 그 어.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죠 왜안 할까요? 안 해요 평생 안 해요 그러면? 나는 음아 그... 진짜요? 어 나는 안 한다고, 요안 아... 응. 하는 거지 못하는 게 아니라. 근데 그간에 왜왜 오픈해서 연애도 하셨었잖아요 이분은 저기랑. 근데 그러고 나서도 근데 어떤 가정을 차린다거나 이런 걸 그렇게 크게 의식을 안 하시는 것 같아. 필요 음... 필요하다 생각하지도 않고. 이분이 t b 에서터 이렇게 하잖아요. 응. 성격도 그렇고. 실제로 실제로도 비슷해요. 근데 철학 아까 내가 철학 같다 왜했잖아요 철학자 느낌. 뭔가 자기 가치관이 뚜렷한 사람. 좀 무게감도 있죠. 음. 응. 굵고 길게 가시는 분. 그게 맞는 것 같아. 요 성격도. 뭐 한가한 유튜브 재미로 보는 사람들은 유해진은 아, 아. 두 가지 얼굴이 있다. 뭔가 좀. 좀 다를 것이다 네, 네. 라고 하는데 선생님 보시기에는 근데 이게 왜 실제로 겪은 사람들하고 이제 우리가 화면에서 비춰지는 그 이미지 잖아요 네. 우리 연예인들은 이미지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라 만들어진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게 진짜 만들어진 사람과 본인의 성향을 두 가지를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극히 드물어요 극히 드물어요 그냥 캐릭터 상으로 네. 이 사람이 이렇다 라고 유추하는 거지 근데 유혜진씨는 비슷해요 비슷해 어 그렇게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아까 굵게 길게 가신다고 했잖아요 응. 그럼 이분 언제까지 배우 생활을 할수있요 배우요? 어느 선 되면 자기가 좀안 하죠 안 하지 근데 지금 나이가 5 4시어도 나는 60 중반? 누구까지? 강간이? 이분 어디 소속이에요? 아니면 자기가 대표인가? 얘네. 음... 소속이 소속이 대표는 아닐고요 자기 회사가 아니, 아닌가. 자기 회사를 뭐 하나 차리려고 하나? 야, 그런 기능이 보이세요? 어. 어. 어디 소속이 아니라면. 응. 너 아까 사업 각이 지금 아닌 싫어. 아, 근데 이게 사업을 하는 게 아니야. 뭔가 인재 양성이네 이런짓그런짓 자리를 마련하는 거지 자기가 그걸로 해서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이게 회사의 목적이라도 이게 사업을 하려고 자기가 돈 벌려고 하는 목적은 아니거든 음. 만약에 운영을 잘할수 있을까요? 그냥 마, 만들어 놓고 맡기는 거지 아. <laughs> 네, 회사 설립, 설립만 해 놓고 음. 음. 그런 이제 장을 마련해 주는 거죠 뭔가 왜 우리 유명한 운동 선수들도 은퇴하면 자기 이름 걸고 뭔가 이제 이렇게 후배 양성한다고 해서 만들잖아요 학교 같은 거 네. 음, 그런 식으로 음. 음. 어떤 기회를 주는 거지 그걸 위해서 돈을 벌 목적은 뭐그 주변 사람들이 돈을 벌겠지 그 사람이 돈을 벌려고 하는 목적은 아니니까 어... 음. 난좀 그렇게 좀 보여요. 뭐 유지 씨 그럼 올해 보 조심해야 될 거나 뭐 그런 건 있을까요? 조심해야 될 거. 근데 이게 건강관리를 엄청 하시잖아요. 우리 TV에서 많이 보면. 맞아요. 엄청 런닝하고. 하시잖아. 네. 근데 이게 자기가 안 좋은 것들 아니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자기 몸이 건강해지려고 하는 거야. 건강을 유지하고 싶으니까. 왜냐면 자기가 건강하지만 눈으로 보여지는 건강하지만 이게 속병이 있어요. 속병이 있기 때문에 그걸 계속 진전되지 않기 위해서 뭐 조, 좋아지진 않는다 하더라도 나빠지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건강, 운동하는 거예요. 건강상으로는 딱 운동 떠나서 그 사람으로만 하나 보면 건강하다? 건강 체질이다? 아니? 아니에요. 굉장히 노력해서 건강해지는 거예요. 응. 노력, 노력이 더 크다. 어 노력으로. 노력으로 응. 그거 유지해가는 거죠. 전 노력이고 보고 결혼이나 했으면 너 누구 유혜진 씨? 네. 왜 왜? 그냥 뭔가 안타까워? 그냥 성격도 좋고 <laughs> 뭔가 돈이야 뭐 말도 못하기만 거고뭐 안타까워 응. 요 그냥 안타까워요? 그냥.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근데 나는 그게 더 안타까워 이렇게 좋으신 분을 다른 사람의 사람으로 한 사람으로도 딱 정해지면 더 많은 사람들이 좀 안타까워하지 않겠나 싶어. <laughs> 예전에 김혜수 씨랑 그 열애설 났을 응, 때도. 뭐, 처음에는 김혜수 씨가 뭐 아깝다고 했지만, 나중에는, 예, 네, 뭐, 어, 뭐, 너무, 씨를 어, 왜 만났는지 왜, 알겠다라는 그쵸, 사람들이 많았어요. 지금도 친구로 잘 지낸다고 뭐 언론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음, 음, 사실이고, 그러니까, 저렇게 좋은 사람이 좋은 여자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다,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많은 사람들의 바람이지만, 좋은 여자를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건이 사람들의 행복이 아닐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요. 지금이 더 행복할 수 있잖아. 음. 음. 그게 행복의 기준이 조금 우리가 좀 바뀌어야 되긴 해. 예. 정말 그렇게 한 사람을 만나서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지만 그게 또 불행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기준은 나는 좀 선입견이라고 생각하긴 해. 요즘에 들어서. <laughs> 많은 사람들을 좀 만나다 보니까 맞아요. 행복의 응. 기준은 다 다른 거예요. 어, 그럼요. 행복의 기준은 달라. 예진 씨한테뭐 한마디 해주시고. 예진 씨야. 응. 올해 흥하, 흥하실 거야. 앞으로도 더 자주 활동 부탁드리고요. 근데 건강은 조심하셔야 돼. 요 이게 위랑 장, 장 쪽이 안 좋아. 응. 본인도 알고 계실 거야. 응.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